떡국이랑 안 어울릴 것 같네.
나도 같이 먹을래.
나 그거부터 먹어.
다 끓인 거지?
응.
둘이 먹긴 아깝다.
아니, 시윤이가 한 번 먹었어요.
아, 시윤이 한 번 먹었어?
응.
언제?
응. 응. 어. 잠깐만. 응. 가가. 저기가 저희 사무실이에요. 가자.
아니야?
안녕하세요. 네. 안녕하세요. 빨리 가. 빨리 가, 시윤아. 아빠 따라가. 시윤아. 아이고.
뭐 이랬거든요. 그래서 그런 쪽이랑 붙이면은 법인으로 해서 지원받을 수 있는 게 있을 거다.
아, 그런 건 있죠. 차라리 그런 걸 얘기해 주시면 그런 걸로 법인을 설립해서 뭐 그런 사업 아이템이 있으시다고 하면 저희가 뭐뭐뭐 지원받을 수 있어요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죠.
네. 네. 음.
자, 여기 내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, 감사합니다.
오늘은 입사 미팅을 갑니다. 저희 팀이랑 예전에 팀 이름이 덴슈어런스였는데 덴슈어런스 상호를 똑같이 사용한 곳이 있어가지고 거기가 저희 팀인 줄 알고 잘못 가셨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희가 다 그 이름을 사전에 등록을 해놔가지고 그 이름은 더 이상 이제 쓰시지 마시라고 연락을 한 상태고 다 내렸다고 하셨거든요. 그래서 이제는 그런 일이 없겠지만 두 분이 가셨다가 다시 이제 저희 팀으로 오신다라고 해서 지금 수원 망포까지 1시간 55분 정도 걸리는데 거기까지 가서 저희 회사가 어떤 회사고 저희 팀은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좀 자세하게 알고 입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네, 미팅하러 가고 있습니다. 가서 또 뵐게요. 차가 어디 있는지 꼭 찍어놔야 돼요. 저만 그런 거 아니죠? 짠.
근데 우리는 그게 안 돼. 왜? <laughs> 왜가 명확히 딱 되지 않으면 안 돼. 근데 그래서 제가 우리 팀의 특성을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에 저도 대충 얘기하는 걸 싫어하고 저도 뭐 아시겠지만 저도 뭐 책도 쓰고 뭐도 하고 뭐도 하고 이러면서 되게 깊이 있게 좀 들어가는 걸 좋아해서 안 맞았어요. 그리고 우리를 거쳐간 많은 관리자들이 다 그랬대. <laughs> 이런 애들을 처음 봤다. 왜 이렇게 깊게 물어보냐? 왜 약관을 왜 물어보냐? 약관을 왜 찾고 앉았냐? 그런 애들이 영어.
보이시나요? 9시 43분. 이제 운전해서 여의도로 다시 가겠습니다. 저를 옛날부터 이제 저랑 안 건 아닌데 제 책을 읽으시고 또 도움을 받으셨다고 하셔가지고 굉장히 내적 친밀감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셨고, 그래서 미팅도 더 잘 끝난 것 같습니다. 안 가네. 자, 유턴을 돌도록 하겠습니다. 됐다. 오! Oh my God. 이제 집에 가가지고 간단히 뭔가 먹고 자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선생님이 저희 아이를 봐주고 있거든요. 다행히도 선생님께서 11시 정도까지는 혹시 늦어도 봐주신다고 하셨던 거라 이제 마음 편하게 상담을 할 수 있었고요. 사실 일을 할 때 제일 미안했던 게 아이였어요. 아이한테 신경을 잘 다른 엄마들보다 못 써주기도 하니까 좀 미안한 마음이 커서 막 울기도 하고 그랬었는데, 그냥 이제 아이가 7살이 되고 지금 드는 생각은 그냥 열심히 일하는 엄마의 모습을 보여주고 또 그렇게 번 돈으로 우리 아이가 배우고 싶은 거를 저보다 더 잘 가리키는 전문가 선생님들한테 맡기고 그렇게 가르쳐주는 것만으로도 좀 의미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열심히 일해서 또 잘 배울 수 있게 그렇게 선생님 섭외를 해서 가르쳐주고 있고요. 이 내용에 관련돼서는 다음에 한 번 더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여의도는 이제 교육에 대한 인프라가 다른 데보다는 많지는 않다라고 얘기를 들었었는데, 실제로 아이가 배우고 싶다라고 하는 거는 충분히 배울 수 있는 것 같아요. 아직까지는. 지금 이제 7살이고 초등학교 갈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이제 집 근처에 유치원, 병설 유치원 다니고 있는데 유치원, 초등학교, 중학교까지는 문제 없을 것 같고, 이제 고등학교를 이제 가기 전에 많은 고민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는데, 그러면은 앞으로도 좀 시간이 많이 있기 때문에 또 서서히 고민해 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나는 개인적으로 여의도에 사는 거가 너무 행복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 그 이유는 진짜 슬세권이라고 하잖아요. 슬리퍼만 신고 나가도 근처에 먹고 싶은 맛집도 많고, 조금만 더 나가면은 한강도 있고, 그래서 봄, 가을에 운동하기 너무 좋고요. 또 답답함 없이 한강 보면서 속상할 때는 또 스트레스도 날릴 수 있고, 그게 여의도 사는 가장 강점이지 않을까. 그리고 또 어떤 미팅이 있을 때도 어디든 사통팔달 가기가 되게 좋다는 거? 그래서 사실 차가 원래 2대였었거든요. 저도 남편도 이렇게 한 대씩 있었는데 쓸 일이 별로 없어가지고 제 차는 정리를 했고 지금 남편 차 한 대로 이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. 남편 역시도 직장이 가깝기 때문에
지하철 타고 갈 때도 많고 미팅할 때는 이 차를 활용하고요. 그리고 저도 미팅 갈 때 차편이 좀 안 좋은 곳에 갈 때 그럴 때는 이제 차 가지고 가고, 평상시에는 거의 다 대중교통 이용하는 것 같아요. 근데 대중교통 이용할 때 좋은 거는 일단은 운전을 안 해도 된다. 그리고 운전을 안 하는 동안에 보다 더 생산적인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지하철 타면 책도 많이 보고요. 그리고 비 오거나 지하철을 타기 싫을 때에는 택시를 타고 다니는데 사실 그게 더 경제적으로도 더 이득이 있더라고요. 왜냐면 차 유지하는 유지 비용이랑 그리고 주유비 그리고 보험료까지 하면은 한 달에 100만 원 정도 들어갔었는데 그 비용이 다 세이브가 되고, 그거 대신에 이제 대중교통 타고 택시 타고 해도 훨씬 더 돈이 남아요. 예. 그래서 그 돈으로 차라리 투자를 좀 더 한다 이런 생각으로 차는 처분을 했고, 그렇게 딱히 불편한 거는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. 오늘 하루 엄청 길었어요. 지금 집에 들어가면 이제 11시가 될 것 같아요. 다행히 중간에 남편이 집에 왔다고 해서 선생님은 보내드렸습니다. 밤이 되니까 괜찮네요, 날씨가. 요즘 너무 더웠는데 비가 와가지고 날씨가 훨씬 낫습니다. 이제 가을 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올해 여름은 너무 더워가지고 빨리 가을이 됐으면 좋겠어요. 제가 살이 쪄서 올해가 더 더운 건지 원래가 진짜 더 더운 건지 모르겠지만 올해는 땀을 진짜 많이 흘리고 여름이 더 힘든 것 같아요. 늦게 왔다고 고기를 꺼주고 있어요. 2차입니다. 2차. 짠! 사람 없어? 오늘 하루 끝!